일본 열도에서 남쪽 끝자락에 있는 가고시마현은 동양의 나폴리라 불리며 연평균 십팔 도가 넘는 따뜻한 지역인데요. 천혜의 자연환경과 독특한 문화를 간직한 이곳에서 마주한 것은 삶의 지혜가 담긴 건강의 진수, 발효식품들이었습니다. 세계적인 장수마을로 유명한 가고시마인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발효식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규슈 최남단 가고시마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산림이 울창한데요. 아열대 기후이기 때문입니다. 덥고 습한 기후에 적응해 사는 가고시마인들의 삶의 지혜와 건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고시마는 저 멀리 보이는 활화산 사쿠라지마를 중심으로 검은 모래 온천인 이부스키, 그리고 수려한 국립공원으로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의 첫 번째 발걸음은 북쪽에 있는 기리시마시를 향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안개를 뚫고 솟은 산봉우리들이 섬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기리시마에는 아열대 기후에 맞는 초목들과 식물들이 태고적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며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아 원시림을 즐기는 가운데 눈길을 끄는 특별한 식물이 있었습니다.
방금 전에 올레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걸어갔습니다. 그 길 옆으로 보면은 어, 한약재로 쓰이는 이와 같은 풀이 있는데요. 이거는 미나리 아제비과의 끼무릇이라고 합니다. 아, 독성이 있지만 어, 소화불량이라든가 가래 이런 질환에 반드시 써야 되는 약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보면은 어, 이거 꽃, 꽃망울이 맺혀 있는데요. 약모민이라고 하죠. 어성초라고도 하고 뭐 아토피 피부염이라든가 뭐 각종 그 가려움증, 피부질환에 많이 사용도 하고 또 어, 식용으로 했을 경우에는 어, 뭐 설사병을 낫게 해준다든가 아주 많이 쓰는 약재입니다.
그렇게 올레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시원한 바닷바람이 부는 해안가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특이한 점은 이곳 토질이 화산재 토양이라는 점입니다.
네, 화산재로 만들어진 검은 사질 토양입니다. 물빠짐이 좋고 또 영양분이 미네랄이 풍부해가지고 여기서 자라는 쌀과 그리고 여러 가지 채소를 가지고 이 지역 사람들이 건강하게 지내고 또 흑초와 같은 발효식품들을 개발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발효식품이란 곰팡이나 효모 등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을 이용해 만드는 것으로 우리나라와 더불어 일본의 발효식품 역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데요. 삶은 콩을 발효시킨 전통 음식인 낫또를 비롯해 미소, 소유 등 그 종류도 정말 다양합니다. 이러한 발효식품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물질이 유효 성분의 신체 흡수율을 높이고 우리 몸의 건강을 이롭게 하는데요.
그 중에서 흑초는 쌀과 누룩을 숙성, 발효시킨 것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최근엔 건강식품으로 주목받으며 빙수 같은 음식에도 다양하게 접목시키고 있었습니다.
아, 이게 쿠로즈, 아, 쿠로즈를 넣은 그 빙수군요. 야, 정말 푸짐한데요. 음. 아, 정말 쿠로즈 맛이 납니다. 근데 정말 새콤달콤한데요. 음, 쿠로즈가 이렇게 신선한 맛을 내는 것이라는 생각, 것을 몰랐는데 어, 정말 맛있습니다. 쿠로즈를 먹는 방법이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음. 아, 이야, 어마어마하게 큰 도미 조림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흑초를 먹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역시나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겠죠.
음. 아주 쫄깃쫄깃하고 달콤하면서도 맛있는데요. 생선에 식초를 넣게 되면은 단백질은 굳어서 탄탄해지고 칼슘의 섭취율이 높아지고 또 잡내가 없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흑초 특유의 감칠맛이 스며든 생선, 정말 맛있더군요. 한편 누룩과 식초가 결합된 흑초가 있다면 이번엔 누룩에 소금을 넣어 발효시킨 시오코우지, 즉 누룩소금도 있는데요. 발효식품 전문점을 찾아 누룩소금을 살펴보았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누룩소금으로 양념을 하면 발효된 탄수화물의 깊은 단맛이 더해져서 음식이 더욱 맛있어지고, 신선한 상태의 채소의 경우 누룩소금에 절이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짭짤하면서도 탄수화물이 발효된 단맛, 복잡 미묘한 감칠맛을 내서 음식의 풍미를 더한다는군요.
아,
단 모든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데 재료에 십 퍼센트 정도만 넣어 너무 짜지 않게 하는 것이 좋답니다. 어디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단순히 간장과 올리브유만 넣었을 뿐인데도 맛이 감칠맛이 나고 상당히 다양한 맛이 납니다. 그러면서 짠맛은 매우 적고요. 그리고 쌀알갱이가 씹히는 느낌이 상당히 새롭고 좋습니다.
이렇듯 일본은 발효식품의 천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실제로 이 발효식품을 통해 건강한 삶을 사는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봤습니다. 주인공이 있는 곳을 찾아가 보니 한창 백세 도장이라는 운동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한 할아버지, 이분이 바로 우리가 찾는 우에스기 씨였습니다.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 중인 살아있는 화산 사쿠라지마와 함께 구십이 년을 살아온 인물로 일본에서도 장수 인물로 꽤 유명한 분이었는데요. 그의 건강 비결에 특별한 운동 프로그램이 한 몫을 한다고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체조를 하시는데 어, 백세 도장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고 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お<laughs> えー、ひゃくまでゴルフをやりたいねっていうあの気持ちで始めるんですね。で、ひゃくまでやるのにはやっぱりトレーニングと栄養と休養とこのみっつをうまく組み合わせないとどんどん老化していっちゃうし、人間は、と年取らない人間いないんで、でそれをコントロールしていかないとひゃくまでゴルフはできないよねっていうことで始めた。
과연 그의 말처럼 백 세까지 건강하게 골프를 치는 것이 가능할까요? 그날 오후 장수인물로 유명한 우에스기 할아버지가 골프 연습을 한다기에 저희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실제로 필드에서 누구보다 건강하게 골프를 즐기는 모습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민첩한 움직임은 젊은이 못지않았습니다.
이게 이게 골프를 오십 년 동안 매일같이 치신 손입니다.
あの、ゴルフする割には手が薄いんですね、やっぱ。
네.
いや、
腰とか痛いところはないでしょうか。
いや、な、ないですね。はい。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보통 골프를 많이 치면은 이런데 아프거나 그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아파 보신 적은 없나요?
ないですね。それはないです、やっぱ。あ あ。
아, 그런, 그,
구십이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가 건강할 수 있는 비결, 골프를 통한 꾸준한 운동 이외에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일상을 좀 더 살펴봤는데요. 채소류 위주의 식단과 함께 음식을 꼭꼭 씹어서 먹는 모습. 그런데 눈에 띄는 행동이 하나 있었습니다. 식사를 시작하면서부터 우에스기 씨가 물처럼 마시는 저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흑초였습니다. 현미를 원료로 해서 일 년 이상을 발효 숙성시킨 흑초는 당뇨 등 성인병 예방, 치매 억제, 다이어트, 피로회복 등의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왔는데요. 실제로 발효식품인 흑초의 효능과 연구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미 식초에 대한 연구는 일본을 비롯해 미국, 유럽 등지에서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본의 흑초는 일 년 이상의 발효기간 동안 생긴 현미의 영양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데다 일반 식초보다 필수 아미노산과 유기산이 다섯 배 이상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체내 밸런스를 유지해주고 혈액순환, 혈압조절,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최근엔 흑초가 알레르기를 억제하는 기능도 있어 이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今やってるのは、と黒酢の中にあるアレルギー、アレルギーアレルギーを改善するっていう成分が黒酢にあることが分かっているので、その成分を分離して取り出すような実験操作をやっています。
あの一般的には生活習慣病によく効くというふうに言われてまして、血液系の病気ですね、あの高血圧とか高脂血症とかそういうのには効くという結果がすでに出ています。で、当研究室ではそれ以外にあのアレルギーの抑制に黒酢が効くんではないかというあの成果が得られてますんで、それの原因物質っていうのを明らかにしようとしているところです。
그런데 보이지 않는 미생물을 이용해 만드는 발효식품 중에 독특하고 반가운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가고시마 대학원의 소주 발효학 교육 연구센터인데요. 독특한 방법으로 새로운 소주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바로 감압 증류법을 이용한 소주인데요. 부드러운 맛과 향이 특징이라는군요.
こちらでお湯を沸かすと、ほんでフレが
술 냄새가 분명히 날 것 같은데요. 발효되고 있으니까. 이야, 어우, 막걸리 냄새가 많이 나요.
マッコリかな。マッコリみたい。
톡톡 터지는 소리도 함께 들리네요.
소리를 들어봐도 이게 보글보글보글하는 소리가 나고 <laughs> 아, 진한 술 냄새가 납니다.
マッコリみたい。マッコリ みたい。うん、似てる。
막걸리군요. 예.
이때 무엇보다 제작진의 관심을 끈 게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발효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쌀누룩이었습니다. 누룩은 원래 술의 맛과 향을 결정하는데요. 이 누룩에 고두밥을 숙성 발효시킨 쌀누룩, 즉 코우지를 술에 넣어 발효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코우지 제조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흑초의 고장인 후쿠야마 마을을 찾았습니다. 때마침 쌀누룩을 만들기 위해 현미 고두밥을 지은 참이었는데요. 그 맛이 궁금해서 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렇게 고들고들하게 지은 고두밥을 각 양동이마다 적당량을 담는데요. 보기엔 간단하게 보여도 정확하게 필요한 양만큼 담는 게 노하우라고 하네요. 그리고 양동이에 실은 고두밥은 흑초 양조장으로 향합니다. 후쿠야마 마을에 들어서면 바다와 함께 항아리 일만 오천여 개가 펼쳐져 있는 모습이 정말 장관이었는데요. 따뜻한 날씨와 맑은 지하수, 이백 년 전통의 항아리 제법으로 흑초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특히 규슈 산맥에서 내려온 맑은 물과 엄선된 현미를 원료로 일 년 이상의 숙성 과정을 거쳐서 천연 발효시키는 것이 특징이죠.
아, 정말 항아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큼한 냄새가 많이 나는데요. 여기 올라오니까 식초 냄새가 확 납니다. 시큼한 냄새가 나는데 이런 냄새가 이, 이 항아리에서 나는 건가요?
そうですね。こちらの方にはもうこの香り、お酢の黒酢の匂いがそのまま伝わってるだけです。これ新聞をかぶしてるんですけども、この間からですね。
아, 아, 그렇군요. 어. 여기 보니까 어떤 항아리는 그렇게 이게 땅 위에 그냥 놓여져 있고 어떤 항아리는 반쯤 묻혀 있는데 뭐 차이가 있습니까?
あの下の方からじゅう、じゅっセンチからじゅうごセンチぐらいあの埋まってるんですよ。まああの風で倒、倒れたりする可能性もあるし、あとはこの地熱ですね。地熱を利用した感じであの置いてる場合もある。
아,
발효가 끝나고 숙성이 들어가는 단계에 접어들면 직원들의 일손이 더욱 바빠지는데요. 누룩과 고두밥이 발효되고 있는 모습이 잘 보이시죠? 그런데 이 항아리에 물을 넣을 때는 정확한 양이 관건이라서 숙련된 직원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효의 원활한 진행과 잡균 예방을 위해서 항아리 아래와 위에 각각 오백 그램의 누룩을 넣는답니다.
한 달쯤 지나가지고 이렇게 발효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를 만져보면은 손을 대고 있지 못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아, 정말 따뜻하고 뜨거운데요. 이렇게 따, 따사로운 햇빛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발효가 거의 부글부글 끓듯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仕込んだのはですね、今年のしがつのふつか、しがつのふつかに仕込んで、もう結構今温暖化が進みまして結構暑いもんですから発酵が早いんですよ、今の時期はですね。ですのでもうこうして見てもらえば分かりますように、もうアルコール発酵から今ちょうど酢酸発酵に変わる手前ですね。ちょっとアルコール臭もしますけども、お酢の匂いもする。
이렇듯 달콤하고 시큼한 냄새와 함께 보글보글 발효되고 있는 흑초는 자연에서 얻은 지혜의 산물이자 지역의 명물로서 사람들의 건강을 든든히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비타민과 미네랄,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흑초의 맛을 볼 차례입니다. 자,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시죠?
ね、どうぞ先ほどの先ほどの味と比較していればすぐわかります。
삼 년 된 거랍니다. 맛을 살짝 보시면 조금 다를 수 있답니다.
어, 식초의 향도 그렇게 나질 않습니다.
네.
음, 정말 부드럽고요. 그 새큼한 맛이 톡 쏘듯이 달라드는 맛이 아니고 부드럽게 혀끝을 감도는 맛입니다. 음, 그리고 향이 사람을 마음, 마, 아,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 향이 납니다.
올해 사월에 담갔다는 흑초는 더운 날씨 덕분에 발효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때마침 알코올 발효에서 초산 발효로 바뀌고 있는 중이라 달콤한 식초 냄새가 강했는데 이게 다 순조롭게 발효가 진행된다는 증거라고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흑초 항아리를 매일 저어주어야 한다는 점인데요. 그래야 흑초 안에 좋은 균들의 먹이 활동이 쉽고 공기를 통하게 하여 상할 염려가 없다고 합니다. 이게 다 좋은 발효식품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뜻이 담겨 있는 거겠죠. 이렇게 만들어진 흑초는 신맛 대신 적당히 단맛과 특유의 향을 지닌 고급 식초로 탄생되어 남녀노소에게 사랑을 듬뿍 받고 있었는데요.
いいですか？
고기, 샐러드 등 갖가지 요리에 흑초를 뿌려 먹거나 무나 인삼, 작은 생선 등에 뿌려서 즐겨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먹든 발효식품을 이용하여 요리의 풍미를 높이고 있는데요. 이들은 흑초가 단순한 조미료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의 건강은 발효식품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군요.
いくつでしたっけ？もう一度お願いできますか？
恥ずかしいですけど、はちじゅうごさいです。
いくつですか？はちじゅうごさいで歯はもう自分の。
は、自分の歯です。ただ、黄色くなってしまったけど、で、ここはかぶしてね。で。
삶의 지혜가 담긴 건강의 진수, 발효식품을 통해 웰빙의 삶을 살아가는 곳, 여기는 가고시마입니다.
上手な。